네, 말씀해 주세요.
질문이 들어야죠.
네, 아, 그래서 어디서 오셨죠?
저기 전주 못 가서 삼례라는 곳에 갔어요.
삼례.
예, 예.
와, 오시는데 몇 시간?
오시는 여기 오는데 집에 출발해서 한 다섯 시간?
네. 어, 다섯 시간 동안 지금 열여섯 번째 오고 계세요.
네. 예.
매주 빠지지 않고.
예, 예. 예.
처음에 왔을 때 증상이 어떠, 어떤 문제 때문에 오셨죠?
어, 예, 좀만 기다려주세요. 원래 두 시 이십 분이었어갖고.
어, 이 년에 한 번씩 나라에서 하는 어, 검사를 했는데 신장 저기 어, 식도하고 위가 좀 안 좋다고 그래서 한 달 걸 약을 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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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담당 의사님 하시는 말씀이 이걸 먹고 효과를 보면 큰 병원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고, 응?
네. 네.
저기 조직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아, 그 소리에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그 전에 계속 어, 우리 신체 밸런스 하임 유튜브를 계속 보는 중이에요.
네. 네. 어, 유튜브를 몇, 몇 년 동안 봤어요?
예, 주, 한, 오래됐어요.
오.
한참 봤을 때인데 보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저도 이제 한 번쯤은 여기를 가봐야 되겠다 생각하는 중에 이제 운동도 하고 이제 유튜브에서 나오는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대로 운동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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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병원에 가서 이런 진단을 받으니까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이, 이제 한, 예, 한 달 거의 됐는데 한 달 동안 이제 지옥을 맛봤어요.
네. 당장 서울로 와야겠다. 네.
이제 식, 예, 그러면은 이게 증상이 안 좋아지면 조직 검사를 해보려니까 상태가 많이 안 좋은가 하고 매일 근심 걱정을 한 달 동안 했는데 한 달이 거의 다가올 때에 갑자기 하임 밸런스가 딱 생각이 나네요.
위랑 식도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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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 그래서 생각나는 그날로 바로 전화를 드렸어요.
네. 네네.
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왔습니다. 바로 와서 그냥 소장님이 약이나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 독소를 쌓이게 하는 거니까 다 버리는 게 건강을 되찾는 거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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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는 날로 혈압약, 고지혈증약, 통풍약을 다 버리고 이제 하임 밸런스에서 시키는 그런 모든 것들을 똑같이 병행을 했어요.
음. 음. 네. 네.
그랬더니 지금까지 어, 혈압도 다른 분들은 약을 끊으면은 무서워서 어, 어떻게 될까 걱정하고 근심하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유튜브를 계속 봐서 이제 몸에 좀 익혔나 봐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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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서 소장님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면서 약을 다 버리고 여기서 이제 소금 이제 어, 권장해서 소금을 먹고 지금은 어, 거의 삼십 그램을 먹는 목표로 해서 어, 그렇게 좀 먹고 있습니다.
네. 아. 음. 음, 음. 네. 어.
그래서 어, 몸이 먹는 상태에서 뭐 설사하고 좀, 어, 막 그런 상태에서 사 개월 지냈는데 지금 여기 올 때 칠십육 킬로그램였어요.
그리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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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사도 하고. 네. 네.
근데 지금 칠십이 킬로그램로 몸무게가 쫙 빠지고요. 몸이 아주 슬림해졌습니다.
어. 와, 진짜 제가 봐- 처음 봤을 때도 이제 본인은 모르시는데 얼굴색도 엄청 <laughs> 약간 어둡고 어, 몸이 부어 있었어요.
예, 예. 예.
근데 붓기가 사 킬로그램나 빠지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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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대단하시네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그 처음에 이제 골, 고관절 그쪽 통증이 엄청 그 문제가 있으셨다고.
예, 예. 고관절 수술하고, 이제 운동 삼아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계속 본 이유가 제가 이제 고관절 수술을 하니까 건강이 제일 소중한 걸 알고 이제 어떤 운동을 하면은 효과가 있을까, 고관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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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그래서 이제 그 유튜브를 계속 운동하는 그런 걸 보다가 우리 하임밸런스 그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저 지금 찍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어 직접 찍으면서 아, 오시는 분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어 많이 좋아지는 그런 증상들을 어 계속 보는 중에 저한테 많이 이제 습관이 됐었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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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예, 예.
어, 그, 그래서 잘 따라할 수 있었군요, 여기 오셔서.
그래서 뭐 놀라지 않고, 예, 놀라지 않고 다른 분들이 좋아지는 현상을 보면서, 야, 저도 이렇게 하면, 음, 많은 효과를 볼 수 있겠구나.
놀라지 않고. 예, 맞아요. 예, 어, 어, 예, 어, 진짜, 예,
그러고 지금 그렇게 따라서 하니까, 어, 많이 좋아지는 느낌이 몸으로 체험을 하니까요.
네.
음.
네, 아우, 정말 진짜 좋은 말씀이셨고, 이게 보니까 위가 안 좋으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하임밸런스가 노란 빛이 나요. 이게 지금 새 거고, 이게 새로 지금 착용하신 건데, 위에서 독소가 많이 나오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위에서 식도랑 위에 문제가 있으셨고, 지금 이 발가락을 보면요, 이제 이거 하고서 많이 이제 이뻐지고 좋아지셨어요.
예, 예. 예, 예.
전보다.
예, 예.
근데 아직까지도 이 엄지발가락은 그래도 굳은 살이고 괜찮은데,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발가락에 이제 굳은 살이 아직도 안 벗겨졌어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온전히 벗겨질 때, 이제 지금도 너무 상태가 지금 전보다 괜찮아지셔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더 컨디션이 좋아지고 쉽게 피곤해지지 않아요.
예. 아유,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보면 세 번째 발가락이 상당히 위로 올라가 있어요.
예, 예.
이게 이제 내려와야 돼. 내려오면, 예.
이제 저기, 이거 낮에 끼는 거를 큰 걸로 끼면은 더 효과를 많이 보겠죠.
네. 네, 이거를 이제 큰 걸로 끼게 되면은 훨씬 교정이 잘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사이를 훨씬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이거를 끼시고 이제 엄지발가락을 아주 세게 구부려서, 네, 예, 세게 구부릴 수 있어요.
예, 예. 음, 더 이게 크고 넓으니까, 어, 아,
그래서 세게 구부려서 걸으면은 정말 이제보다 더, 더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다.
예, 예. 아, 어, 제가,
그리고 처음에 뒷목이 땡긴다고 엄청 몇 주 동안 처음 오시고 한 육, 칠 주 정도는 뒷목이 땡기셨거든요.
예, 제가 여기 그 뒷목 땡긴 게요.
네.
이게 혈압이 있어서, 어, 그리고 고지혈 통풍까지 있어서 이제 혈압이 제일 이제 위험하니까 근데 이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약을 그날부터 다 끊고 여기서 권장하신 이제 소금 먹고 이제 운동하고 그렇게 하시는 하라고 하시는 대로 그대로 이제 하고 났는데 어 그때부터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뒷목 땡기고 이제 머리가 좀 띵하고 그런 그런 어 잠시 잠시 있었는데 그게 오래 지속되지는 않았어요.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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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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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지금 사 개월 됐는데도 뭐 뒷목 땡겨서 뭐 쓰러지거나 뭐 아니 쓰러지거나 그런 위험한 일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다.
네. 네. 쓰러지셨어요, 옛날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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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러냐면 약을 안 먹고도 이렇게 더 좋아질 수 있는 게 어, 신경 마사지 어, 하고 예예예 예, 하고 여기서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니까 그렇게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었다.
네. 네. 발가락 신경을 풀어줘서 잘 걸으시고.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아니, 저는 이 얘기가 너무 좋은 게 정말 이제 대단하신 게
예, 예. 예, 예.